이거 진짜 맛있을 줄 알았는데 이 안에 있는 게 너무 쉽게 녹아버리고 기름처럼 입안에서 녹기 때문에 린트의 린도 초코볼 초콜릿입니다. 요즘 협찬이 잦아지고 있습니다. 물론 지인한테겠지만 린트 초콜릿이 스위스 초콜릿이네요. 1845년에 시작된 초콜릿이라고 합니다. 설탕, 식물성 유지. 아, 여기 코코넛유랑 팜핵유가 들어있네. 제가 생각했던 그런 초콜릿은 아니네요. 네. 이게 유명한 초콜릿이지만 유명한 초콜릿도 이렇게 식물성 유지를 사용한다는 거 저는 약간 실망입니다. 뭐 맛만 있으면 어쨌든 유명하니까 맛이 있겠죠? 약간 기대감은 떨어졌는데 네, 그럼 열어보겠습니다. 초콜릿이 8개가 들어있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동그란 초콜릿이 들어있습니다. 먹어볼게요. 아, 단단한 밀크 초콜릿 안에 부드러운 밀크 초콜릿이 들어있는 형태입니다. 먹어볼게요. 아, 너무 달고 이 안에 든 크림 같은 게 너무 부드러워요. 약간 물같이 돼 있죠. 금방 녹아요. 정말 물처럼 녹아요. 냉장고에 넣어놨어야 됐나봐요. 이게 좀 부드럽게 녹는다기보다 너무 쉽게 빨리 녹아서 약간 기분 나쁜 기름 먹는 느낌이 좀 납니다. 이거는 이 안에 든 밀크 크림이 너무 너무 부드러워. 너무 부드러워서 손으로 오! 손의 열기에서 벌써 이렇게 액체로 변해버립니다. 그럼 이 안에 있는 게 쉽게 너무 녹아버려요. 기름처럼 녹으니까 보세요. 손의 열기로 이렇게 녹아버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와, 이 린도볼 초코는 좀 냉장을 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 안에 든 게 코코넛 기름이라서 녹는 온도가 많이 낮나 봐요. 보이시죠? 손가락으로 눌렀을 때 바로 이렇게 기름처럼 쏟아집니다. 일부러 이렇게 사용을 했겠죠? 입 안에서 바로 이렇게 녹을 수 있게 그런 의도이겠죠? 그렇지만 저는 좀 불호입니다. 네. 린트의 린도볼 밀크 초콜릿 리뷰해보았고요. 점수를 준다면 2.5점입니다. 네, 린트 초콜릿 다른 거 먹었을 때 그때는 되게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점수를 좀 짜게 줬습니다. 네, 일단 전체적으로 밀크 초콜릿이라서 굉장히 단맛이 강했고 코코넛유랑 팜유지가 들어있는 그 내부에 약간 부드러운 이 부분이 맛이 기름진 건 아닌데 입 안에 닿았을 때 그 녹는 속도가 너무 빨라서 저는 좀 기분 나쁜 느낌이었습니다. 기름 먹는 느낌이 나서 좀 불호였고요. 근데 이게 의도한 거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 빨리 녹는 초콜릿은 전 처음 보거든요. 네. 어쨌든 저는 불호였다.
그래서 점수를 좀 낮게 줬습니다. 기대했는데 좀 네, 실망이 좀 컸네요. 네. 그 마루 초콜릿 너무 맛있게 먹은 이후로 계속 좀 기대에 미치지 못하네요. 네, 좀 아쉽습니다. 오늘은 스위스의 린트 초콜릿 린도볼 밀크 맛을 리뷰해 보았습니다. 기대했던 거에 비해 그렇지 못한 맛, 식감 때문에 좀 많이 아쉬운 제품이었습니다. 저는 사실 이거 진짜 맛있을 줄 알았는데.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좀 맛있는 초콜릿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초콜릿을 먹으면서 텐션을 올릴 수 있는 초콜릿을 좀 발견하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제발 맛있는 제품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러면 안녕.